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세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우리의 삶을 마비시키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그 투르키의 국민들은요, 무엇보다도 그 지진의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또 지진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 이웃나라인 일본 사람들도 이 지진이란 말만 들어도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오래전에 일본의 고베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선교지 탐방을 위해서 고베를 간 적이 있는데요. 그 고베도 예전에 큰 지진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고베에는요, 지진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는 관광객들로 하여금 그 지진을 체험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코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지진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 들어가서 체험을 해봤는데요. 막 흔들리고 막 하늘이 진동하고 막 그런 장치를 해놨는데요. 그 체험만으로도 아, 지진이 이렇게 엄청난 공포와 또 두려운 것이구나 깨닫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수많은 영역 가운데 두려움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미지의 세계를 만났을 때, 그리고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등 수많은 환경 가운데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때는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아이가 처음에 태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자라서 이 사물을 파악하게 되면 처음 보는 사람을 보면 막 웁니다, 아이가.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낯가림한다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어린아이가 그렇게 울까요? 두려워서 무서워서 우는 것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무서워서 두려워서 우는 것입니다. 또한 아이를 아주 시끄러운 소리에 노출시키고 두렵고 노출시키면요, 그 아이가 또 막 울어요. 왜 그렇습니까? 두려워서 무서우니까 운 겁니다. 그 반대로 아주 지나치게 고요한 정적 가운데 아이를 두게 되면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또 아이가 웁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도 역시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서 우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인간에게 본능적인 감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두려움을 느끼는 영역이 이렇게 육체적인 영역으로만 제한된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 나이가 먹고 계속 자라나면서 이 두려움은요, 점점 점점 세분화되고요, 더 많은 두려움이 우리를 엄습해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조금만 이상해도 혹시 내가 중병에 걸린 것은 아닐까? 소화가 되지 않으면 혹시 내가 위암에 걸린 것은 아닐까? 수많은 질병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고요, 또 사람에 대해서 두려워하기도 하고요, 또 자동차를 운전하는 분들은 또 자동차 사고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또 직장을 갖게 되면 내가 혹시나 이 직장을 잃지는 않을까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사업을 하는 분들은 혹시 부도가 나면 어떻게 하나, 이러한 두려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인간관계 속에서도 저 사람이 나를 오해하면 어떻게 하나, 실패하면 어떻게 할까? 우리는 사실 편하진 않지만요, 많은 두려운 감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두려움들이 우리의 생을 붙잡고요, 우리의 삶을 마비시켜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패하는 사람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에게 큰 행복이 찾아왔을 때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 너무나 행복하기 때문에 이 행복을 한순간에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두려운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고를 만나면 어떻게 하나? 내가 실수를 저지르면 어떻게 하나? 이런 많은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속에는요, 두려움과 공포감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이 공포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관에 영화를 볼 때 막 무서워서 비명을 지르면서도요, 이 공포 영화를 즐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심리학자들에 의하면요, 사람들이 이 공포 영화를 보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두려움이 좋아서가 아니라 가상세계에서 두려움을 먼저 경험하고 나면 현실 세계에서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나오는 어떤 공포 스릴러 영화를 보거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밤에 잠잘 때 꼭 그런 꿈을 꾸잖아요. 기분 나쁜 꿈. 기분이 좋지 않잖아요. 두려움을 이기는데 별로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두려운 공포 영화를 본다는 것은 그만큼 공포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수많은 종류의 두려움이요, 우리의 삶을 얽어매고 있습니다.
만일 두려움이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진정한 문제라고 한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이 시편 27편 말씀이요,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편 27편은요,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편 27편 말씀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27편에서 1절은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1절을 보시면요, 두 개의 문장으로 끝나는데요, 독특하게 한 문장 한 문장마다 마지막에 질문으로 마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떻게 끝납니까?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두 번째 문장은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렇게 끝납니다. 자, 그런데 이 형식을 보게 되면요, 이 의문문이지만요, 내용은 전혀 질문이 아니에요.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나는 절대 어떤 사건도 어떤 사람도 내 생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시편 27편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6절까지 우리가 읽은 이 본문과 또 7절부터 14절까지 큰 계곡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설교할 때 보통 1절부터 6절까지 그리고 7절부터 14절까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저는 오늘 1절에서 6절까지만 그리고 또 7절에서 14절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14절까지, 마지막으로 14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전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1절부터 6절까지는요, 찬양의 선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절부터 13절까지는요, 필요의 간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4절은 기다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시편 27편의 저자는 누구냐면요, 다윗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의 문제로 고민하는 우리들은요, 이 다윗의 고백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 시편 27편의 말씀은요, 어떤 다윗의 상상에서 나온 고백이 아닙니다. 그의 생애 가운데 체험에서 나온, 우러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를 다윗하면 아, 그는 용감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윗은 두려움을 모르는 담대한 사람.
거인 골리앗을 물리쳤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나 그 용감한 다윗도요, 두려움을 느꼈다라고 오늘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10여 년 동안이나 쫓아다녔습니다. 그때도 그는 두려워 떨었습니다. 자녀들이 그를 왕위에서 쫓아내고 죽이려 추격할 때도 두려워했고요. 동굴 속에서 한없이 울었습니다. 무서움에 떨었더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 따라서 하나의 소설이 아닙니다. 상상해서 나온 시가 아니에요. 그의 삶의 현장 속에서 쏟아져 나온 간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은요, 이 시편, 27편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개인적으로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1절을 보시면 다윗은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누구도 무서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합니다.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시는 여호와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두운 데 가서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렸어도 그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에게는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공격을 해도 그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생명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따라서 빛이 되시고 또 구원이 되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시는 바로 여호와께서 계시기 때문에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따라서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알았습니다. 그냥 다윗이 알았다고 하는 것은요, 어떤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인격적인 사귐과 관계 속에서, 또한 사랑의 관계 속에서, 또 체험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경험해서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는 호세아 4장 6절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고 탄식했습니다. 무슨 지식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인 만남과 체험 속에서 깊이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망하는 거요, 어떻게 안 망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요, 이건 심각한 겁니다. 위기 중에 위기예요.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요, 개인적인 분이셨고 항상 다윗과 함께 하셨고 다윗을 돕는 자였습니다. 괴로울 때도 응답해 주시고 누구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그는 믿음의 고백을 그러므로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 1절에 보면요, 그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고백했고요. 또 26편 1절에 보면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노다. 이 본문 27편 1절에는요, 나는 누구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아니한다. 하나님 때문에 나는 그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물질 때문입니까? 아니면 직장이나 사업장 때문입니까? 아니면 든든한 자녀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탁월한 능력 때문입니까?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여기에 구체적인 이 두려움의 환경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다윗을 두려움에 몰아넣었던 그 단어가 어떤 것입니까? 대적들, 원수들, 군대들, 전쟁 등 이 모든 것은요, 다윗이 겪었던 것들입니다. 다윗에게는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대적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군대가 진을 쳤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군대가 진만 친 것이 아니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다윗처럼 믿음에 귀한 사람에게도 많은 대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삶은 이러한 삶이었습니다. 현실적으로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본문 2절과 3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이 두려움이 얼마나 컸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일어나서 내 살을 먹으려고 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요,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얼마나 그들이 무섭고 두려웠으면, 다윗이 공포에 떨었으면 마치 식인종이나 사자 앞에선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그래서 히브리어에 보면요, 이 표현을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이빨을 들이대고 내 살을 먹으려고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 다음에는요, 군대가 진을 치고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환난이 아니에요. 다윗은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 본문 3절을 보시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히려 태어나리로다. 적들이 내 살을 먹으려 하고 군대가 일어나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히려 태어나리로다. 다윗이 왜 태어났을까요? 왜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스스로 담대해서가 아닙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윗이 담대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태어나다고 하는 이 단어는요, 직역하면 안전함을 확신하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누구 때문에 안전함을 확신하는 겁니까? 하나님 때문에. 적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하는 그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군대가 일어나고 전쟁이 터진 그 가운데서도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 다윗은 간증합니다. 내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주님과 개인적인 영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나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의 유명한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이죠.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삶의 문제는 환경이 얼마나 어려운가가 아니다. 삶의 진정한 문제는 하나님과 당신의 관계이다. 당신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그것이 진정한 중요한 삶의 문제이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얼마나 관계가 좋으냐, 이것이 삶의 진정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당한 환경이 얼마나 무서웁니까? 얼마나 큰 곤경입니까? 육신의 질병이 얼마나 큰가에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삶의 진정한 문제는 우리가 당한 환경의 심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에게 두려움이 임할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해지면요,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그래, 두려움에 떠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영적으로 친밀하십니까? 가까우십니까? 여러분이 두려워할 때, 질병이 여러분을 공격하고 경제적 위기가 여러분을 엄습해 올 때, 여러분은 누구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다윗은 4절에서 6절에서 자신의 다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4절을 보시면 4절에서 6절까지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여호와의 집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그의 성전, 또 그의 초막, 그의 장막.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요, 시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은 과거에도 하나님과 가깝고 친밀해서 그 흉악한 사람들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왔지만 앞으로도 자신은 여호와의 집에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초막과 여호와의 장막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가운데 살겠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깊은 개인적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갈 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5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비밀이 지키실 것입니다. 그를 숨기시고 그를 바위에서 높이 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결과 본문 6절에 보면 즐거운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6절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본문 6절을 보시면 반복되는 단어는요, 나를, 내 머리가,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1인칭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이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내가 여호와를 노래하리라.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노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까? 주일날 교회 와서만 하나님을 찬양하십니까? 주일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찬양을 부르십니까? 또 아름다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러한 찬양을 부르십니까? 또 잠자리에 들려고 할 때 하루의 삶이 너무나 감사해서 찬양이 나오십니까? 여러분, 그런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러한 분들에게 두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대가 일어나고 전쟁이 발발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내 살을 먹으려 다가와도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태연함을 주신다는 겁니다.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마음이 찾아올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간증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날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님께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자, 여기에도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들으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께 마치 명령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9절에도 보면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소서, 버리지 마소서. 또 11절에 보면 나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소서. 12절에는 내 생명을 대적의 손에 맡기지 마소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문을 보면요, 다윗이 지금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담대하게 기도하고 있어요. 다윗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얘기하는 것 같이 담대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내 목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 생명을 대적의 손에 맡기지 말아 주십시오. 그의 마음속에는요, 간절함이 있고요, 담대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아주 강한 요청으로 주님께 자신의 필요를 지금 아뢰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의 자세인 것입니다. 무엇이 여러분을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질병입니까? 사업입니까? 아니면 인간관계입니까? 아니면 실패입니까? 그 필요를 주님께 담대함으로 구체적으로 다윗처럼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이미 얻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얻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고 계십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담대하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 사상가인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즐거운 거지가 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거지의 특징 중 하나가 무엇입니까? 거지는요, 체면이 없어요. 가진 것이 없어도요, 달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조릅니다. 손을 내밀어요. 오지 말라게도 옵니다. 자존심도 없습니다. 아주 담대하게 달라고 조릅니다. 우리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부끄럽지만 황송하지만 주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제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죄송해서 맨날 달라는 기도만 하는데 어떻게 또 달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고 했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도요, 담대하게 기도했어요. 구체적으로 기도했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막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마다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두려움의 요소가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선포하며 담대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윗은 마지막 14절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한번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러분, 지금 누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까? 다윗이요, 자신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삶의 고통으로 인해서, 두려움으로 인해서 너무나 힘들었거든요. 자신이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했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구하겠다고 간증했지만 그에게 다가오는 문제는 여전히 두려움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즉시 없는 겁니다. 이것이 삶의 현장 아닙니까? 기도했다고 여러분 고통이 즉시 물러갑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고 나의 적들이 즉시 물러갑니까? 내 질병이 금방 치료가 됩니까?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영혼에게 이렇게 스스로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일 때까지 내 영혼아 하나님을 기다릴지어다. 담대하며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쉽게 무너지지 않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두려움에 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태연히 거하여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든 폭풍이 불든 사업이 흔들리든 내 건강이 약간 위험하든 간에 내 자녀가 곁길로 나가든지 어떤 일이 내게 일어나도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여? 이 모든 두렵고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태연히 거하리로다. 이것이 이 두려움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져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두렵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날마다 승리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두렵고 위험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언제나 우리가 주님 앞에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주님을 개인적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아뢰어 기도함으로 두려움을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다림으로 강하고 담대하며 끝까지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확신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다윗처럼 극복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말씀 붙들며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시고 빛이 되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며 승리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